그래서 우리를 모아 기도로 부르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땅 대한민국을 들어쓰시기 위해 방방곡곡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그국의 제단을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받아주시고 능력과 권능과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도 이곳에 모여서 입술과 마음을 열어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땅 새롭게 하옵소서. 이 땅 고쳐 주옵소서. 이 땅 들어서 주시옵소서. 대한민국을 통해서 이 지구촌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통해서 지구촌 방방곡곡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부르짖는 우리 입술의 간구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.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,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나타내 보이리라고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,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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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불로, 성령의 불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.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의 불로 역사하셨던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이 화평교회에 성령의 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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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만케 부어주시옵소서. 너는 내 것이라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, 우리 모두를 하나님 아버지의 것 삼아 주시옵소서. 우리가 진불에 나아갈 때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부활하신 십자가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오른팔을 붙들어 주시옵소서. 능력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서 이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.
원합니다.
아버지,
문재인 대통령 세워주시었사오니 그에게 지혜와 명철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주여,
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끌어 가야 할 것인지, 또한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를 알아 행하는 대통령 되도록 지혜와 명철로 함께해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방방곡곡에 세워주신 교회마다 구국의 제단을 받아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땅을 성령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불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우리의 입술과 마음을 열었습니다. 하늘문을 열어서 응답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, 주여 우리에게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 해주시어서 우리의 발걸음이 이르는 곳에, 입술이 열리는 곳에 주의 말씀 주의 사랑 증거될 수 있도록, 세상 변화시키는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축복해 주시옵소서. 코로나로 온 세상이 아비규환입니다. 속수무책 이 땅 주님께서 건져 주시옵소서. 모든 질병의 하나라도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하신 라파의 아버지 하나님, 성령의 불로 치유해 주시옵소서. 이도 달려도 피곤치 않도록 이 땅 대한민국을 고쳐 나올 수 있는 능력과 권능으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. 우리를 들어서 주시옵소서. 이 시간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성령 충만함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주의 뜻 이루어 드리는 귀한 사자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성령 담긴 옥합들 다 되도록 우리를 긴히 사용해 주시옵소서. 우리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 꼭 반드시 변화시켜서 지구촌 세상을 천국화로 만들어 갈 수 있는 능력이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옵소서. 이 시간도 부르짖던 우리 모든 귀한 사자를 복의 근원 다 되도록 축복하옵소서.
아멘. 아멘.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아멘.